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평강이 함께하여 주시옵고 또한 병들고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에게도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수고 많으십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요걸 저쪽으로 좀 당깁시다. 줄이 기니까. 네. 저쪽으로요. 네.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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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어느덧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푸르른 하늘같이 우리의 마음도 푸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를 잘 견뎌내게 하여 주시오며, 이럴 때 불만불평할 것이 아니라 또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이 음식 먹고 또한 한 끼 음식을 나누지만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고 또한 아침부터 일찍 나와서 수고하는 봉사자들의 손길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복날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아이고, 여기까지 오는 사람은 공부를 해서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저씨, 앞으로 오지를 않으니까 여기 오는 사람은 줘.